전세 절반이 많이 올랐습니다. 뭔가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가격적인 기회가 생깁니다. 이제는 구축으로 수요가 넘어갑니다. 그 방법들을 좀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는 게, 지금 서울 아파트 전세 절반이 일 년 전보다 보증금이 많이 올랐습니다. 과거보다 전세가가 많이 올랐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난달 현재도 보면요, 서울 아파트의 전세 절반이 상승 거래라고 합니다. 이, 지금 오십삼 주째 전세가가 상승하고 있고요. 이제는 뚜렷하게 그 상승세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전세 가격이 계속 올해도 계속 오를 듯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앞으로가 더 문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실질적으로 이게 현실적인 얘기입니다. 전세가가 오르는 이유를 좀 말씀을 드릴까요? 첫 번째는요, 임대차 입법이 만기가 이제 사 년 만기가 칠월 말이 되잖아요. 우선 이천이십 년도에 시작이 계약갱신 청구권이랑 이제 전월세 상한제가 시행이 됐잖아요. 이제 팔월이 다가오면서 계약갱신 만료 매물들이 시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그동안에는 가격이 이제 어떻게 반영이 되냐? 팔월 달에 가격이 딱 반영되는 게 아니라 지금이 전세를 구할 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세가가 오르는 반영의 속도들이 더 빠를 겁니다. 그래서 전세가는 지금도 이제 올라갈 여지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아파트의 입주 물량이 줄어들면서 일 차적으로 전세 가격이 오릅니다. 지금 그리고 뭐 경매나 분양 수요가 이제 이런 이 차적으로는 전환이 되고 전세 수요가 매매 수요로 전환 단계로 가거든요. 그러면 수요는 이때 더 줄어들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전세 가격이 입주 물량이 줄어들면요, 왜 더 오르게 되냐? 입주 물량이 이천이십육 년하고 이천이십칠 년도에 서울 기준으로 이 년 동안에 한 팔천 세대밖에 안 나옵니다. 일 년이 아니라 이 년입니다. 팔천 세대면요, 헬리오시티보다 더 작은 물량입니다. 송파구의 한 개의 단지보다도 더 작게 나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대단지도 많이 없어요. 민간에서 천 세대 넘는 건요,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도는요, 청계 리버뷰 자이 그거 하나랑요, 고덕강일 삼 단지인데요. 그런데 고덕강일 삼 단지도 토지 임대부로 이제 주택이라서 시중에 전세 매물은 나오지 않습니다. 입주 물량이 많이 나와야지 전세 물량이 안정화가 되고 물량이 소진이 되면서 가격의 수요 공급의 어떤 수위 조절이 되는 건데, 이게 이제 안 나온다는 겁니다. 그게 두 번째입니다. 입주 물량이 줄어들면서 일 차적으로 전세 가격이 또 올라가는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칠 년도에 공급 물량이 쏟아지는 속도가 굉장히 저는 느릴 걸로 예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요걸 한번 보십시오. 신축 아파트 층간소음을 해결을 해야 입주, 건설사 보안 시공을 의무화라고 했는데요. 요게 이제 원래 의무화를 하려고 해서 이천이십사 년부터 시행을 하려고 했는데 이천이십오 년도에 시행을 할 걸로 예상됩니다. 아니, 층간소음 해결이 좋은 거 아니냐. 자, 이게 뭐냐면요, 요게 이제 되면요, 자재비가 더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원가가 더 올라갑니다. 원가가 더 올라갑니다. 원가가 올라가면은 공급이 속도가 매우 느려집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언제 시행이 되느냐? 이천이십오 년도 여기 보시면은 층간소음 기준이 미달하면 충족될 때까지 보완한 시공 의무화를 하고 준공 승인까지 내주지 않는 규제를 지난해 발표를 했는데 아직까지 기준을 충족시킬 공법이나 기술을 갖지 않은 만큼이라고 했지만 기술 때문에 문제가 아니라 공사비 상승 때문에 그렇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게 상용화될 이천이십오 년 말에 시행을 할 것이다. 유예 연기를 해줬으니까 할 것이다라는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이게 되면은 이때도 사실은 공사비들 올라가는 어떤 상황들이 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있죠. 내년에 민간 아파트도 제로 에너지 인증. 이것도 원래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이것도 좀 유예를 했거든요. 유예를 했는데 이것도 이제 의무화되면요, 공사비가 또 엄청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공급이 또 늦어지겠죠. 그리고 최근에 공사비가 이십구 퍼센트 최근 삼 년간 공사 건설자재 가격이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공사비가 또 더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요. 예전에 문재인 정부에서 그 최저임금을 엄청나게 올렸습니다. 물론 이게 평균으로 따지면은 조금 적게 올렸다고 하지만요. 거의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육천사백 원에서 팔천칠백 원 올렸습니다. 그리고 한 번에 이천십칠 년부터 십팔 년까지 그 천 얼마를 올려버렸습니다. 이게 역대급으로 많이 올린 거거든요. 그게 많이 올라가니까는 인건비들이 올라갔습니다. 아니, 인건비가 올라가면 좋은 거 아니냐. 인건비가 급하게 올라가면요, 부작용이 많습니다. 일자리가 없어집니다. 오히려 이렇게 인건비가 올라가면. 왜냐하면 소상공인 같은 경우에 편의점 사람들이 어, 알바생을 써야 되는데 최저임금이 올라가 버리면요, 알바를 줄여버리고 자기가 일합니다. 소상공인이 더 힘들어집니다. 근데 이거는 건설 현장에서도 마찬가지인 게, 건설 현장에 인건비가 올라가면요, 그 인건비는요, 공사비로 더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근로시간을 어, 예전 정부에서 어, 육십팔 시간에서 오십이 시간으로 단축했습니다. 이것도 사실은 건설비에 대한 문제들이 의무화시키면서 늘어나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예전에 삼 년 만에 공사가 완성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지금은 최소 사 년입니다. 사 년입니다. 근로시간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그리고 야간에 뭐 일을 못하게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는 공기가, 공사 기간들이 늘어나면서 비용이 크게 생긴 겁니다. 그리고 경제의 불안함들 뭐 이런 게 안 좋으니까 또 어, 집살 타이밍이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런 의미에서 전세로 수요자가 몰리는 부분들이 있는데 전세 물량들이 조금 작아졌죠. 그러니까 또 전세가가 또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그래서 임대차 입법, 그 다음에 입주 물량이 줄어들면서 전세가가 상승, 그 다음에 공급 속도는 지속적으로 느려질 게 예정돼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전세가를 어, 떨어뜨리지 못하는 상황으로 어, 만들 거라고 저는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그냥 아 그러면 전세가가 떨어지지 않으면 나는 뭐 이제 전세가를 활용을 해서 뭔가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저는 이제 그 방법들을 좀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는 게, 물량들이 많이 쏟아지면요, 전세 물량이 급증을 합니다.
그리고 전세 물량이 많으면요, 전세 가격이 조정이 됩니다. 그리고 전세 가격이 조정이 되면은 분양자 중에서 세입자를 끼고 잔금을 치르는 사람 중에서 잔금이 모자란 급매로 집을 내놓는 사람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때 협상의 우선권은 매수자에게 있습니다. 이때 가격적인 기회가 생깁니다. 매수자는요, 하나의 매수의 전략 중에 하나로 뭘 봐야 되냐면요, 물량이 쏟아질 때 아이고 전세가 흔들리고 매매가 흔들리네, 아유 무서워, 이게 아니라 그 흔들리는 상황 속에서 급매로 가져갈 수 있는 물건이 뭔지 봐야 됩니다. 아니, 이 급매로 가져가는 게 아니 남의 물건 뺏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급매로 냈다는 건요, 그만큼 그 가져갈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 없는 능력들 내가 그것들을 채워주는 겁니다. 그 사람들은 그거 안 하면 이걸 또 경매로 넘어가게 되는 상황들이 생기는데 오히려 서로한테 좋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협상의 우선권을 가지는 어떤 타이밍들이 공급 물량이 많을 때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런 입주가 많은 지역들, 그런 단지들을 우리가 잘 활용을 하면은 어, 진일보할 수 있는 어떤 상황들을 만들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 실내로 올해 십일월에 이제 시작되는 둔촌주공 뭐 괜찮죠. 그리고 평촌의 엘프라우드 이번에 분양을 하죠. 세대수 많이 나옵니다. 여기도 입주 물량을 활용하면 됩니다. 요거는 입지가 좋거나 진보하는 입지일 경우에 직접 매수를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협상 카드로. 그리고 입지가 조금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주변에 매수 시도를 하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어, 고촌 센트럴 자이가 입주를 하면요, 이거 그것도 이제 세대수가 많이 나옵니다. 주변에 좀 구축인 힐스테이트나 일, 일 단지, 이 단지가 입지는 더 좋거든요. 요게 흔들릴 수 있으면요, 입지가 조금 좋은 구축을 어, 조금은 더 싼 가격으로 진입할 수 있는 틈새가 생깁니다. 어, 그래서 요렇게 실질적으로 협상 카드로 신축에 들어갈 수 있는 상황에 내가 도달을 하던가, 아니면 신축보다 입지가 더 좋은 구축들을 접근할 수 있는 틈새를 또 활용하는 걸로 우리가 뭐 접근을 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전세의 흐름이 좋은 곳을 선점해서 갭 투자를 하는 것도 이 전세값을 활용하는 전략이겠죠. 지금은 종로, 중구, 강서의 전고점 대비해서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그런 전세가가 올라가고 입지적으로 나쁘지 않은데, 강서 같은 경우도 입지적으로 괜찮거든요. 왜냐하면 강서는 마곡이라는 좋은 일자리들이 있고, 이 일자리가 그 제조업이 아니잖아요. 서비스, 연구, 알앤디 뭐 좋은 일자리 많이 있으니까 그 근처에 구 호선 라인에 급행이 있고, 그리고 이번에 씨제이 부지가 이제 개발되면서 그쪽도 복합화되면서 동네 여건과 인프라들이 개선된 데가 있잖아요. 뭐 그런 부분들을 틈새들과 급매들을 좀 잘 활용을 해가지고 어 시세들이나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한번 또 시장을 또 바라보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시장은 당분간은 어떻게 변할까, 이렇게 어, 흘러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어, 너무 비싸서 광주 시민 육십육 퍼센트 신규 청약보다는 기존 아파트 선호. 제가 이거 얘기를 좀 드렸죠. 일단은요, 그 시장이요, 신축이 비싸다고 판단이 되면요, 이제는 구축으로 수요가 넘어갑니다.
그런데 이게 광주의 사례지만요. 광주만 그럴까요? 어, 저는 그렇지 않다 생각합니다. 전셋값 뛰자 어게인 패닉바잉, 첫 내 집 장만 사만 명 육박, 어, 사만 명이면요 굉장히 많은 수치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신생아 특례 대출의 영향이 크게 미친 듯 수요를 좀 풀어주니까는 어, 수요층들이 올라갔고, 여기서 보시면은 공감이 되는 게 고분양가가 너무 부담되니까 기존 주택으로 선호가 늘어가지고 신생아 특례 대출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제 생애 최초의 집을 매수하는 수요들이 많이 늘었다. 이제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요. 첫 번째는요. 신축이 과도하게 비싸지는 시점에서 우리가 적응을 못하는 가격에 이르게 되면요. 덜 비싼 구축으로 수요가 옮겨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덜 구축 수요로 옮겨간 게 거래량, 구축의 거래량이 다시 늘게 나면요. 거기와 가격이 조금 더 어, 가격이 좁혀지면요. 그거보다 여건이 좋은 신축으로 다시 사람들의 수요가 옮겨가게 됩니다. 가격과 실리에 대한 부분들을 왔다 갔다 하는 건데, 그러면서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 움직임이 구축의 움직임이 커지면 신축으로 움직이고, 그리고 뭐 이게 물론 그런 건 아닙니다. 입지가 유사한 전제에 말하는 겁니다. 강남의 구축이랑 노원의 신축을 비교하는 게 아니라 동일 입지를 전제로 이런 어, 상황들이 이제 전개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선은 저는 어, 이런 여러 가지의 시장들의 흐름들이 우리가 따라가야 되는 게, 다른 사람 다 신축 선호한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내 돈에 맞는 데서 적시적소에 들어갈 수 있는 물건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돈이 많은 사람은요, 수익률보다 수익에 집중하는 게 좋고요. 그 말은 뭐냐면은 어, 강남 내가 십억, 십오억이 있는데 십오억이 있으면요, 십오억으로 수익 규모를 키울 수 있는 강남권이나 뭐 이런 그 뭐 조정 대상 지역권으로 들어가는 게 좋고, 돈이 적으면요, 일억을 투자해서 일억 중에서 이억을 벌 수 있으면요, 십억 투자해서 십억 버는 것보다는 수익률은 높잖아요. 돈이 없으니까 그렇게 해야죠. 그렇게 수익률을 높이는 상황에 맞는 전략과 투자들을 어, 조금 고민을 해보시면서 어, 가는 게 필요하다 생각하고, 그런 관점에서 신축이 될 수도 있고 시기에 따라서 구축이 내가 접근해야 될 수 있는 물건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